안녕하세요. 꾸준 남자입니다. 저는 지금 섬마을 위를 날아가고 있습니다. 작년에 다리가 놓여지면서 이곳에 사람들의 이동이 점점 많아지고 있더라고요. 새로 놓여진 다리를 건널 때면 약간 떨리더라고요. 지금은 면소재지를 달리고 있고요. 여기에 관공서 및 농협 그리고 하나로마트가 다 모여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약 오 분 안되게 달리다 보면 물건지에 금세 도착하게 됩니다. 그럼 어떤 물건인지 한번 가볼까요? 어, 여기는 멀리 나왔습니다. 서쪽 멀리 나왔고요. 얼마 전에 작년까지만 해도 섬마을이었는데 지금 다리가 낮으면서 어, 자동차 소통도 훨씬 많아졌고요. 그리고 좀 활기가 도는 것 같습니다. 어, 주차장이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가 초중고가 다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슈퍼마트도 많고, 사실 그 저 전에 면소재지가 있는데 그쪽에가 메인인데요. 이쪽으로는 해수욕장 가는 거리 쪽에 이렇게 식당가가 좀 형성되어 있습니다. 학교 앞이고요. 여기가 마지막 중심지고, 그 다음 어, 해수욕장 가면 또 다른 모습이 있습니다. 여기 먼저 둘러보고 해수욕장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낚시, 마트, 예, 그런 것들이 있고요. 식당 있고, 여기는 이제 분식 코너 새로 만들고 있네요. 여기 쉼터인가 보네. 네, 여기는 임자 중고등학교, 그리고 저 멀리에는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분식 코너인 것 같은데, 예, 그리고 식당이네요. 영찬마트. 오늘 저희가 볼 물건은 바로 여기입니다. 연희 베이커리 대강 대광 식육 식당. 예, 요 건물인데요. 연희 베이커리는 냉동고 같은 걸 지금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대광 식당이 있고요. 위에는 태양광 시설이 돼 있고요. 이쪽으로 들어간 입구가 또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어, 슈퍼 자리였는데 슈퍼 안 하고, 그다음 닭집 역시 안 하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뭔지 모르겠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갈라지는데, 정면으로 가면 대강 해수욕장이 있고, 오른쪽은 그냥 마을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끝나게 돼요. 예. 어휴, 요 앞에는 염전이에요. 염전. 이쪽으로 삼 점 오 킬로미터 가면 대광 해수욕장 있고요. 상당히 큽니다. 근데 아직 개발이 안 돼 있죠. 어, 이제 다리가 나아졌기 때문에 개발을 본격적으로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게 염전이기 때문에 예, 물, 바닷물이 이렇게 들어와서 예, 소금을 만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좀 주말이면 자동차 통행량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상가로, 상가로 하면서 거주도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주택이 있어서. 그럼 매각 물건 쪽으로 건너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경계가, 이렇게 경계가 있고 문이 있네요. 예. 사람이 안 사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냥 비어 있습니다. 여기는 냉동고인가 본데? 다 식당인 것 같은데 지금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되어 있고, 여기는 맞네, 냉동고인 것 같은데, 예, 저장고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새로 만드셨네. 여기는 임자 중고등학교. 어우, 잘 해놨네. 그리고 마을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뒷골목인데 식당이 있고 주택이 있고 그렇게 됐네요. 여기 작년까지만 해도 섬이었거든요. 땅값도 많이 오르고 변화가 꽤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요 앞에는 이제 임자 초등학교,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근데 학생 수가 진짜 몇십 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학생을 대상으로 장사를 한다는 건 쉽지가 않죠. 예. 아, 옛날에 교실 수가 꽤 많았기 때문에 옛날에는 인구가 꽤 있었을 것 같은데, 학생 수가 많았을 텐데 다 줄어가지고 다 심각한 것 같아요.
그런데 학생 수가 적다는 거죠. 저 뒤에 산에 놀이터도 있고 학교가 예쁘게 돼 있네. 그럼 이 정도로 보고 한번 드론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토지 경계 안내해 드릴게요. 빨간색은 매각 물건 경계고요. 노란색은 국유지도로, 파란색은 군유지 구거인데요. 일정 부분은 주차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주황색은 접도구역인데요. 매각 물건이 조금 포함되어 있습니다. 접도구역은 건폐율과 용적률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그 면적에는 건축을 할 수 없다는 게 일반적인 내용인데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궁금하시면 오른쪽 위에 카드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다시 말해 건축은 할 수 없지만 주차장 등은 가능합니다. 이 문제는 신축 시 고려할 사항이고요. 현재는 건축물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매각 물건의 여기 분홍색 일곱 평 토지를 침범한 것으로 나오는데요. 다행히 소유자는 신안군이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 외 타인의 토지를 점유한 것으로 보인다고 나오는데요. 명확히 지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침범이 아니고 점유라는 표현이 있는 것으로 보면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이 물건은 결정적 하자가 있습니다. 현재 건물의 개양도인데요. 바로 빨간 부분, 즉 상가의 뒷부분은 모두 제시의 건물입니다. 제시의 건물은 다른 말로 위반사항인데요. 다행히 건축물 대장상 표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제시의 건물에는 주택, 화장실, 창고, 차양 등이 있습니다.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상가에 있는 냉동고는 매각 제외인데요. 상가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소유자와 별도로 협상을 하셔야 합니다. 출구 전략을 잘 세우셔야겠어요. 지금 보시는 사진은 제시의 건물들입니다. 상가는 시멘트 블록조 슬래브 지붕으로 만들어졌고요. 세멘 몰타르 위에 페인팅, 샤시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뒤에 주택 또한 같은 구조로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결국 이 물건은 상가를 사게 되는 건데요. 제시의 건물인 주택도 있지만 세금적인 부분은 부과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점이 단점일까요? 장점일까요? 그것 또한 개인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다 싫다고 생각하시면 낙찰 후에 깨끗하게 정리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럼 주택은 사라지고 상가만 남게 된다는 거죠. 현재 건축물의 건폐율은 삼십구 점 구팔 퍼센트입니다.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이에요. 헉! 다 썼네요. 계획관리지역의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이하인데요. 그럼 더 못 짓는 거네요. 이건 낙찰받으면 큰일입니다. 아닙니다. 아직 용적률이 남아있어요. 계획관리지역의 용적률은 백 퍼센트 이하이고요. 사 층 이하가 되니까 이 층에 올릴 수는 있겠네요. 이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생산관리지역이 조금 포함되어 있습니다. 소로 삼류의 폭 팔 미터 정도의 도로가 앞에 있고요. 그 외 가축사육제한구역, 바로 옆에 학교가 있어 절대보호구역, 도로구역, 접도구역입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럼 주변 입지 살펴볼게요. 여기는 섬입니다. 하지만 작년에 다리를 놔서 배 안 타고 가도 되는 섬이에요. 그렇다 보니 사람들의 방문이 점점 늘어나고는 있지만 아직 갈 길이 먼 곳인 것 같습니다. 등기사항 및 임차 내역을 보면 말소 기준 등기는 이천십육 년 일월 사일입니다. 전입자는 임차인이더라도 대항력이 없고요. 등기상 인수되는 권리도 없습니다. 임자면 소재지가 있는데요. 자차 기준으로 약 오 분 정도면 갈 수 있습니다. 이곳에 하나로마트 등 관공서가 모두 다 있습니다. 하지만 병의원은 마땅한 곳이 없어요. 그래서 약 이십 분 정도 나오시면 지도읍이 있는데요. 그곳에 병의원과 약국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서쪽으로는 대광해수욕장이 있고요. 지도읍을 거쳐 남쪽으로 약 삼십 분 정도 이동하시면 그 유명한 증도 엘도라도 리조트가 있습니다. 그럼 멀리 봐볼게요. 무안 사십오 분, 광주광역시 목포 약 한 시간 십 분 걸리고요. 정읍시는 한 시간 사십 분 걸립니다. 전주, 익산, 군산 약 두 시간 이십 분, 그 외 대전 세 시간, 대구 세 시간 사십 분, 서울, 경기, 인천 네 시간 이상 걸립니다. 시세 한번 봐볼게요. 바로 옆 인테리어 공사하고 있던 곳이 이천팔 년에 토지 대비 평당 오십팔만 원에 거래되었네요. 이 물건이 바로 비교 표준지입니다. 그 반대 건물은 이천십오 년에 평당 백사십만 원에 거래되었고요. 감정평가는 어떻게 했을까요? 이렇게 했습니다. 토지 약 삼천만 원, 상가만 삼천사백만 원, 제시의 주택과 화장실, 창고 등은 천오백오십만 원. 여기 대지의 시세는 평당 삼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럼 육십오 점 구오 평이니까 약 이천삼백만 원 정도 나오고요. 토지가 살짝 비싸게 된 것 같습니다. 최저가 기준으로 보면 제시의 건물 포함 상가를 삼천이백만 원 정도로 본다는 결론이 나오는데요. 이 물건도 역시 결론은 최저가 기준으로 사면 제시의 건물 가격만 빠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옆 건물의 거래 사례로 대입해보면 삼천팔백만 원 정도에서 구천이백삼십만 원 정도 나오는데요. 실제 임장해보면 더욱 아리송해집니다. 대지 시세가 있고 건물이 노후된 것을 감안하면 와, 진짜 싸다 같은 느낌은 들지 않네요. 이 물건이 마음에 든다면 한 번 더 기다릴지 아니면 지금 살짝 밀어 넣을지 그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럼 물건 정리할게요. 법원 경매 이공이이 타경 칠백구십이 번이고요. 광주지방법원 목포지원에서 이십이 년 십이월 오일 오전 열 시에 시작합니다. 소재지는 전라남도 신안군 임자면 대기리 삼백오십오 다시 이 번지고요. 근린시설로 상가입니다. 토지면적 육십오 점 구오 평, 건물 면적 사십오 점 오구 평, 상가 면적은 순수하게 이십오 점 구팔 평이고요. 제시의 건물 십구 점 육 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정가 칠천구백만 원 정도에서 일 회 유찰되어 오천오백삼십사만 삼천 원에 시작합니다. 보증금은 오백오십사만 원 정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지역의 호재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긍정적인 정보는 대광 해수욕장이 정말 크지만 아직 개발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신안의 풍력 발전 시설도 만드는 조건이 있어 여러 가지 혜택들을 주고 있는데요. 주민들에게 수익금의 배당금도 주고 관광시설 확충을 위한 예산도 많이 편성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그럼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현장 임장 꼼꼼하게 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